안녕하세요, 아찌 운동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와우키님이 달아주신 댓글 때문에 어, 영상을 한 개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제 영상 중에 팔에 대한 내용이 없어서 댓글로 써드리려다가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일단 우아키님 댓글은 이런 내용이에요. 내용에 대한 요약을 해보면 팔꿈치 각도, 그리고 어깨하고 팔하고의 각도. 그런데 대부분 유튜버들이나 트레이너분들이 이렇게 하면 괜찮다고 얘기했던 부분을 했는데 왜 어깨가 아프냐, 이 얘기거든요. 이 얘기에 대한 부분을 한번 풀어보자고요. 일단 팔너비에 대한 부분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팔너비를 정하는 핵심은 뭐죠? 그 핵심은 팔꿈치예요. 팔꿈치는 안전해야 될 관절이기 때문에 구십 도보다 좁은 각도가 만들어지면 팔꿈치 부상을 입을 수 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이해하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가 만들어진 각도가 유지가 돼야 되겠네요. 자, 그럼 팔너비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왜 간단하냐면 내 팔꿈치가 몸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팔너비는 좁아질 거고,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어떻게 되죠? 팔너비는 넓어지겠죠. 그렇죠. 지금 제가 똑같이 구십 도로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이 각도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팔 너비는 좁아질 거고, 이 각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팔 넓이는 넓어지겠네요. 아, 그럼 오케이. 팔꿈치 각도를 기준으로 구십 도 정도 되는 각도를 맞춰서 내가 팔을 모으면 좁아지는 거고, 팔이 벌어지면 더 넓어지겠네. 그러면 나는 넓은 그립을 잡으려면 팔꿈치가 벌리면 될 거고, 좁은 그립을 잡으려면 팔꿈치를 모으면 되겠네요. 요까지가 첫 번째예요. 첫 번째에 대한 게 이해가 됐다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야 되겠죠. 두 번째가 뭐냐면 팔에 붙어 있는 것 중에 팔꿈치만 있는 건 아니죠. 어깨. 어깨에 대한 부분을 한번 가보자고. 어깨는 정말 많은 관절들이 서로서로 유기적으로 잡고 있어요. 그 잡고 있다는 말은 뭐죠? 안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팔은 잘 움직여야 될 관절이기도 하지만 안전해야 될 관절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근육들이 팔에 붙어서 어깨를 안전하게 잡고 있는 역할을 해요. 자, 그러면 그 많은 근육들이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를 조금 이해하면 팔 각도가 아, 나는 어떤 게 더 내한테 맞겠다가 나올 수 있겠네요. 자, 봅시다. 팔에 붙어 있는 정말 많은 근육들은 팔꿈치가 들리면 힘을 못 써요. 그럼 팔꿈치가 모이면 좀 더 힘을 쓸 수 있는 구조를 갖춰요. 그럼 내가 어깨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되고 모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어, 좋아요. 지금까지 잘 정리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어, 모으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네. 그래서 뭘 하죠? 모아서 동작을 취하는 벤치프레스를 하는 곳, 파워리프팅. 왜 모으죠? 파워리프팅은 더 무거운 무게를 들기 위해서 가슴 근육뿐만이 아니고 등 근육과 팔 근육을 전부 다 활용하기 위해서는 붙여야 되는 거예요. 왜? 그랬을 때 등의 근육을 더 강력하게 푸시하는 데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러면 파워리프팅 벤치프레스가 훨씬 더 좋겠네 라고 될 거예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도 단점이 있어요. 뭐가 단점이 있는가 한번 보자고요. 자, 잠깐만요. 제가 근육도 없고 보여줄 것도 없는데 그래도 한번 보세요. 지금 보셔야 될 것은 어디냐면 어깨예요. 자, 벌어진 상태에서, 팔꿈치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어깨가 말리는 부분이 적어요. 그런데 팔꿈치가 밑에 있는 상태에서 똑같은 각도로 당긴다면 어깨는 앞쪽으로 말려요. 보이세요? 자, 그 각도에서 다시 들면 팔꿈치 각도가 어디로 오죠? 제가 조금 밑으로 내릴게요. 똑같은 각도로 내리면 어깨가 앞쪽으로 기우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기울어요. 근데 팔꿈치가 올라가면 어깨가 살짝 뒤로 빠진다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라면 앞쪽으로 기울고 위로 올라가면 어깨는 뒤로 오죠. 그게 어떤 차이를 갖추냐면 이렇게 왔을 때는 어깨를 씹어 먹는다라는 거예요. 어깨 관절을 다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파워리프팅 할 때 그냥 일반 벤치프레스 할 때보다 훨씬 더 아치를 크게 만드는 이유가 어깨에 대한 부분은 안정성도 거기에 담당을 한다라는 거예요. 등을 잘 쓰기 위한 목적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어깨에 대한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이 각도에서 얘에 대한 보상으로 가슴은 훨씬 더 아치를 크게 만들어줘야 어깨에 대한 손상을 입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정리가 되세요. 아, 나는 가슴도 키우고 싶고 안정성도 찾고 싶다. 그러면 어느 정도 각도? 육십 도에서 한 사십 도, 사십오 도, 요 정도 각도를 취하시면 돼요. 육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예. 요까지는 전부 다 아는 내용이에요. 이까지 모르시는 부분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우아킴도 정말 많은 영상들을 보셨는데 이거를 몰라서 저한테 묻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뭘 몰랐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부분 한번 봅시다. 어깨에 대한 부분은요, 지금처럼 육십 도를 가지든 구십 도를 가지든 또는 뭐 영 도를 가지든 어깨에는 불안정한 요소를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그 부분 중에 한 개가 이쪽 어깨는 안정적인 어깨고 이쪽 어깨는 불안정한 어깨로 만들 거예요. 자, 잘 확인하셔야 돼요. 괜찮다는 지금 그립, 얘는 구십 도를 만들었고요. 얘는 육십 도 각도를 만들었어요. 전부 다 괜찮아요. 그리고 가슴은 흉추를 들어줬어요. 자, 들어준 각도에서 지금처럼 밑으로 내려온다. 내려올 때 이쪽 어깨처럼 지금은 똑같이 내려갔는데 이쪽 어깨를 잘 보세요. 내리면서 이쪽 어깨가 이런 식으로 밀리는 경우가 생겨요.
보이세요? 이렇게 각도를 잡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랬을 때는 내릴 때 백 퍼센트 어깨가 아파요. 그리고 또 한 개 더 문제점 뭐가 되죠? 이렇게 됐을 때는 이 팔은 힘을 못 써요. 그러면 팔의 너비가 어떻게 되냐면 이 팔은 더 많이 내려오고 이 팔은 덜 내려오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해가 되세요? 얘는 더 들어오게 되고 얘는 아니, 안 보이네. 어떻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똑같이 들어오는 각도에서 얘가 올라가면 이 팔은 더 내려갈 수 있는 각도가 되는데 얘는 덜 내려오는 거예요. 바를 내가 잘 못 내려서 초보여서 이거를 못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깨가 앞쪽으로 말리면서 얘는 더 내려올 수 있는 가동성이 만들어지는데 얘는 가동성이 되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파, 바가 더 내려오지도 않고 이 팔이 힘도 쓰지 못하는 현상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가 되세요? 근데 잘 못 느끼실 거예요. 정말 많이 해보시면 아, 내가 이래 팔이 말리는구나, 말리지 않는구나, 이 부분에 대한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어깨가 아프다면 이 이유가 첫 번째예요. 내릴 때 문제가 된다는. 자, 두 번째, 올릴 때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올릴 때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 자, 잘 내렸어요. 지금 어깨를 잘 보셔야 돼요. 팔이 지금처럼 내가 내리면요, 어깨는 앞쪽으로 말리려고 들리려는 습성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죠? 흉추 가동성을 만들어서 아치를 만드는 거예요. 왜? 어깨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다른 이유들도 있어요, 분명히. 다른 이유들도 있는데 이 이유도 있다라는 거예요. 아치를 만드는 이유 중에서 어깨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한 게 있어요. 그래도 더 내리다 보면 나는 가동성이 안 되는데 어깨가 살짝 거상이 되는 게 만들어져요. 살짝 거상이 돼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해보면 가슴에 힘이 전혀 안 들어와요. 나는 분명히 가슴 운동을 한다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힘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뭘 하죠? 무게를 실어요. 그래 또 해요. 그럼 뭐가 되죠? 어깨를 다쳐요. 못 같은 일이에요, 이거는. 진짜 운동이 아니고 이거는 진짜 자기를 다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뭐가 빠졌냐면 올릴 때 만약 어깨가 아프다면 내린 상태에서, 내린 상태에서 어깨를 살짝 눌러주는, 눌러주는 습관이 필요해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외회전 각도를 정확하게 어깨로 잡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린 상태에서 외회전은 살짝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라고? 어깨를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제 팔꿈치가 보이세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죠. 이건 제가 지금 오버해서 잡은 거고, 내린 상태에서 어깨를 살짝 누르면 팔꿈치가 살짝 안쪽으로 밀린다는 느낌이 살짝 드실 거예요.
이 얘기를 어떤 곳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처럼? 바를 휘어라. 이런 얘기도 하죠. 그 원리는 외회전이 돼야 되는 거고, 외회전이 된 상태, 외회전이 된 상태에서 내려도 외회전이 풀려서 어깨 불안정성이 만들어지니까 밀 때 어깨를 눌러주면서 가슴을 살짝 들어준 느낌을 먼저 만들어주고 밀어라. 요 개념과 같아요. 지금처럼 해보시면 가슴에 훨씬 자극점도 잘 들어오고 어깨 안정성도 느껴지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 글에는 없는데 우아킴님이 한 개 더 물은 게 있었어요. 그 부분도 한 개 얘기를 드릴게요. 그게 뭐였냐면, 저는 외전에서 동작을 하니까 분명히 어깨는 안 아팠어요. 그런데 팔꿈치가 아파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자, 이거는 왜 그렇죠? 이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자, 우리는 벤치프레스 할 때 뭘 하라 그러죠? 흉추 가동성을 살려라. 그리고 뭘 하라 하죠? 후인, 날개뼈를 모으고 하강, 어깨를 눌러줘라. 그렇게 해서 벤치에 견갑대를 정확하게 견착시키고 벤치프레스를 해라. 이 얘기를 많이 듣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보자고요. 뭘 보냐면 지금처럼 팔을 펴봐요. 팔을 쭉 펴고 팔꿈치 딱 펴봐요. 이렇게 팔꿈치를 딱 펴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펴려고 하면요, 날개뼈는 당연히 전인이 돼야 돼요. 즉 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벌어져야지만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펴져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벤치프레스 할 때처럼 날개뼈를 후인, 즉 모아보세요. 모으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조금 굽혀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느껴지세요? 다시 전인을 시키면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펴지고 후인을 시키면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굽혀져요. 그런데 이렇게 굽혀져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를 피려고 용을 쓰면 어깨한테도 문제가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팔꿈치한테는 무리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각도에서 후인을 시킨 상태에서 외회전까지 시키면, 외회전까지 시키면 팔꿈치는 더 피기가 힘든 구조를 갖춰요. 그런데 내가 억지로 피려고 하면 당연히 팔꿈치는 과하게 꺾일 수밖에 없겠죠. 이해가 되세요? 팔을 피기 위해서는 뭐가 돼야 된다? 견갑골이 전인이 돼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푸시업의 자세와 벤치프레스 자세가 틀린 거다. 뭐가? 뭐 때문에 틀리다? 견갑대를 고정시켜 놓고 미는 연습을 하는 거냐, 견갑대를 움직이면서 미는 연습을 하는 거냐의 차이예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견갑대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푸시에서 팔꿈치를 다 핀다라는 부분이 팔꿈치 입장에서는 부담스럽다. 뭐가 안 되기 때문에 견갑대가 자연스럽게 같이 밀려줘야 되는 현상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웨이트 트레이닝, 즉 헬스적인 관점에서 벤치프레스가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에요.
그런데 파워리프팅에서는 다르죠. 파워리프팅 할 때는 팔꿈치를 완전히 필 수가 있죠. 왜 그렇죠? 파워리프팅 할 때는 흉추 가동성 아치를 훨씬 더 크게 그리죠. 훨씬 더 크게 그리고 민단 말이에요. 그러면 벤치가 어디에 닿아요? 견갑대에 닿이는 게 아니고 흉추 위에 부분에 닿아서 견갑대가 조금 더 자유로워져요. 견갑대가 자유롭기 때문에 등의 힘을 더 발휘할 수도 있고 견갑대에 대한 부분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팔을 필 수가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다시 설명드리면 벤치프레스를 웨이트 방식으로 할 때는 우리가 흉추 가동성을 많이 내지 않기 때문에 견갑대를 벤치에 댈 수밖에 없어요. 견갑대를 벤치에 대야 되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거고, 파워리프팅 할 때는 벤치프레스보다는 더 위에 부분에 견착이 되기 때문에 견갑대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웨이트 방식에서는 팔꿈치를 다 피는 게 불가능하지만 파워리프팅 할 때는 팔꿈치를 다 피는 게 가능하다. 그 이유는 견갑대가 고정되어 있느냐, 견갑대를 움직일 수 있느냐의 차이다. 자, 오늘 얘기 정리해드리면 벤치프레스 팔은 뭐가 기준이다? 팔꿈치가 기준이다. 왜? 얘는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안정성을 깨버리고 하는 운동들은 실질적인 운동이 아니고 내 몸을 다치게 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팔꿈치 각도는 구십 도 정도의 각도를 갖춰야 충분히 안정성을 갖추는데, 그 부분은 내렸을 때는 팔의 넓이가 좁아질 거고 벌렸을 때는 팔의 넓이가 넓어진다. 팔을 올리면 어깨를 잡고 있는 근육들이 힘을 쓸 수가 없고, 팔을 너무 내리면 어깨가 앞쪽으로 말린다. 그렇기 때문에 팔을 완전 드는 것보다 육십 도 정도에 대한 각도를 맞추는 게 중요하고, 팔을 완전 내려서 할 때는 뭐를 신경 써라? 흉추 가동성을 훨씬 더 높게 만들어라. 두 번째, 그 자세로 동작을 취한다 하더라도 어깨에 대한 불안정성이 만들어지면 바가 기울고 한쪽 어깨에 대한 부분의 통증이 내릴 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올릴 때, 올릴 때 어깨를 눌러주면서 가슴을 덜 올려주지 않으면 등의 근육들은 힘을 쓰지 않고 그로 인해서 어깨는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다. 팔을 내렸을 때 어깨에 대한 부분이 거상되는지를 체킹하시고, 팔을 밀 때는 어깨를 눌러주면서 정확한 외전을 시키고 있는지를 생각해라. 자, 마지막 세 번째, 웨이트 트레이닝 방식의 벤치프레스는 팔을 다 펴기에는 부적합하다. 그 이유는 견갑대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팔을 다 펼 수 없다라는 거. 요까지 이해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한 개 팁을 드리려고요. 지금 아까 어깨가 불안정하다라고 얘기해 드렸죠. 불안정하다고. 예, 이거 어떻게 checking을 하죠?
그리고 이 불안정성을 어떻게 좀 잡을 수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한 핵심을 좀 얘기 드릴게요. 팔을 들어 올리면 얘가 올라갈 때 우리 안쪽에 있는 얘는 자연스럽게 밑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안으로 들어와줘야 돼요. 그런데 요런 팔은 얘를 들면 얘를 들면 얘를 들면 얘도 따라서 올라가요. 이해가 되세요? 얘를 들 때 이 어깨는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얘를 들 때 얘도 따라 올라가요. 그래서 두 팔 다 드시고요. 두 팔 다 든 상태에서 어깨를 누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또는 말리는 쪽 어깨만 올려놓고 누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때 어디에 힘이 들어온 걸 느끼셔야 되냐면 이 부분, 이 부분이 뭐죠? 전거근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올라갈 때 전거근의 역할이 얘가 거상되는 걸 잡아주는 역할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전거근이 정확한 기능을 못하니까 어깨가 딸려 올라가 버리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요까지 이해하시면 왜 전거근을 강화시키고 전거근이 왜 어깨 안정성에 도움이 되는지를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얘기했던 벤치프레스 할 때 팔에 대한 것들 잘 정리하셔서 좀 더 효과적이고 건강한 운동, 그리고 나에게 맞는 거는 어떤 건지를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